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합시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본문을 바탕으로 정죄감을 깨뜨리고 담대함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을 살펴보더라도 그 공통점 중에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가고 있는 길과 방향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내가 확신하지 못하는 것에 자신의 소중한 시간과 또 인생을 걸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확신이 없는데 어찌 그 신앙생활에 기쁨이 있겠습니까? 확신이 없는 신앙생활에 어찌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와 능력이 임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주와 동행할 수 있겠습니까? 확신이 없다면 그런 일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확신은 중요합니다. 확신이 중요한 것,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어디에 근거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 확신의 근거도 우리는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가 힘을 주어서 믿습니다 한다고 확신이 확실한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너무 큰 소리를 지르는 것은 확신 없음의 반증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목사님은 소리 지르잖아요. 저는 원래 목소리가 큰 거고 소리 지르는 거하고 좀 달라요. 성도가 가지고 있는 확신의 근거는 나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에 우리 확신의 근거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냥 너희가 자녀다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보라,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는지를 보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에 근거해서 우리는 내가 하나님 자녀로구나 확신하게 되는 겁니다. 확신의 근거는 하나님이 하신 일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신은 내가 하는 겁니다. 내가 확신하는 거예요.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대. 날 위해 죽으셨대. 나는 그건 믿어. 이런 무미건조한 인정이 확신일 수는 없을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셨는지, 하나님이 어떤 사랑을 부어주셨고 그 사랑은 자기 목숨을 내어주는 그런 자기 희생적인 사랑인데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서 내가 자녀이구나 확신하게 되었다면 반드시 내 안에는 변화가 동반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확신했다면 그 삶에서 변화가 필연적으로 동반되는 겁니다.
그 일어난 삶의 변화가 무엇입니까? 아, 내가 하나님 자녀로구나 증명해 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두 가지를 말했지 않습니까? 너희가 하나님 자녀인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다고요? 어떻게 확신할 수 있다고요? 두 가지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뭡니까? 의를 행하는 거예요. 의를 행하는 것. 의로운 삶을 사는 것. 두 번째가 뭡니까? 몇 주간에 걸쳐서 보고 있죠. 형제를 사랑하는 것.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보니까 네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겠다. 아, 내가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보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우리는 확신할 수 있는 겁니다. 오해하시면 안 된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의를 행해서, 내가 형제를 사랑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의를 행하고 하나님이 베푸신 그 사랑에 반응해서 우리 또한 형제를, 자매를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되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 말과 혀로서가 아니라 무엇으로요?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거다. 예수님의 사랑법을 배워서 우리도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진리 안에서, 성령 안에서 구체적으로 나를 희생해서 사랑하는 그러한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19절은 지난 주일에 이어지는 바로 그 말씀이죠. 19절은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이로써 라고 말하고 있죠. 앞의 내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무엇을 확신할 수 있다고요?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확신할 수 있단 말입니다. 형제 자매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것을 통해 우리는 확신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진리에 속해 있는 것을 확신하게 된다. 진리에 속한 줄로 알고라고 번역이 되었지만 직역하면 진리로부터 나왔음을 알고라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진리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확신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동시에 그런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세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굳세게 할 수 있습니다. 19절 하반절 보십시오. 제가 읽습니다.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우리 마음을 굳세게 한다라는 말은 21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반절에 보십시오. 21절 하반절에 보시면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얻고요?
담대함을 얻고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담대함으로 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다고요? 형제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또 안 됩니다. 내가 형제 사랑의 실천이라는 것을 그 행위를 공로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 힘주고 당당히 나아간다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무슨 버스 교통카드 갖다 대듯이 우리가 카드를 갖다 대면 사랑이 부족합니다, 찌그러져 있으세요, 뭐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좀 사랑을 실천했다고 갖다 대면 사랑이 충분합니다, 당당하세요, 뭐 이런 안내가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아, 형제 사랑의 실천이라는 것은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표징이 되는 것인데 이게 생각처럼 단순한 게 아니로구나 우리는 알게 됩니다. 형제 사랑을 실천함을 통해서 내가 자녀로구나 확신한다는 것 맞는데 이게 생각처럼 단순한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형제 사랑이라는 그 말씀에 대한 우리 각자의 기준이 다르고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분에게 제가 아, 성도님, 정말 성도님 형제 사랑하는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의 귀한 자녀이심이 분명해 보입니다. 어쩜 이리 귀하십니까? 라고 사람들이 칭찬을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그런 칭찬을 받으셨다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아이고, 뭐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지겹습니다. 그만 좀 하이소. <laughs> 이렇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게 반응하지 않을 겁니다. 마음이 찔리겠지요. 부끄럽겠지요. 아이고, 사람들이 나의 본 모습을 몰라가지고 저래 칭찬하는가 보구나. 찔리게 될 겁니다. 이것을 사도 요한이 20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우리 마음이 나 자신을 책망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막 칭찬을 해요. 그런데 내 안에서는 찌르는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책망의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칭찬이 없더라도 찔려요. 왜요? 하나님 말씀이 찌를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양심의 가책이 생기는 겁니다. 나는 암만 생각해봐도 야, 형제 자매를 행함과 진실함으로 예수님의 사랑법을 따라서 그렇게 사랑하지는 못했는데 그런 찔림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마음의 책망, 이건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긍정적인 경우가 있어요. 우리 마음에 찔림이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의 긍휼만이 필요하구나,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켜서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그 찔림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줄 겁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7장에서 말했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이 말씀과 좀 연결될 수도 있겠지요. 찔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근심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회개로 이어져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된다면 그건 매우 긍정적인 일이겠죠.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그런 찔림이, 책망이 우리 안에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양심이라는 것은 지극히 주관적인 것이고요. 또 마귀의 장난에 그 도구로 넘어갈 위험성이 다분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 찔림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께 등 돌리고 낙심하고 숨어버리는, 침체에 빠져버리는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걸 성경에서는 정죄감이라고 말합니다. 영어로는 condemnation. 그래서 오늘 본문 20절에서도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책망하다라는 단어를 영어로는 NIV는 condemn, 정죄하다라는 단어로 번역을 하였습니다. 이런 겁니다. 아, 내가 제대로 사랑하지 못했는데. 자신의 어떤 위선적인 모습에 실망한 나머지 자신을 실패자로 간주해 버리는 거죠. 급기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와, 이런 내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란 말인가? 자녀됨의 신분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영적인 걸림돌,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딱 걸림이 되는 거예요. 이 찔림이, 마음의 책망이 우리를 가로막아 버리는 겁니다. 제가 목회를 하다 보니까 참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래 보면 보통 안 찔려도 될 분들이 많이 찔려요. 얼마 전에도 제가 성도님 한 분과 통화를 하는데, 목사님, 요즘 목사님 설교 듣다가 너무 찔려가지고 너무 힘듭니다, 막 그러시더라고요. 너무 찔린다고. 그분이 좋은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이고, 왜 성도님 같은 분이 왜 찔립니까? 얼마나 선하시고 그렇게 사랑과 사랑을 베푸시려고 그렇게 애를 쓰시는데 왜 찔리십니까? 제가 그렇게 위로를 해드렸는데요. 자신이 늘 부족하다고 우리는 느끼게 되지요.
겸손의 표현이면, 그런 게 겸손의 표현이면 괜찮은데 심각한 경우는 내가 이렇게 살면서 신앙생활 한다고 그렇게 하는 행동들은 너무 가증스러운 거 아닌가? 나는 위선자 아닌가? 그런 생각들, 부정적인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정죄감에 사로잡혀 영적 침체에 빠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버리게 된다면 너무나 큰 문제가 되는 것이겠죠. 찔리는 경우. 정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저분은 좀 찔려야 될 것 같은데 하나도 안 찔리는 분이 있어요. 너무 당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내만큼만 하락해라 이러면서, 내가 이 정도 사랑을 실천했는데 내가 사랑의 사도지. 너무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지나치게 자기에 대해서 헛되게 혹은 경솔하게 과대평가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죠. 이게 이제 어찌 보면 교만한 모습이겠죠. 여러분은 이 양자 중에 어디에 속해 계신다고 생각합니까? 정죄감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아니면 교만함에 빠져 있습니까? 어느 곳에도 안 속해 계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둘 다 분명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두 가지로 단순하게 나누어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 정죄감과 교만의 문제는 참으로 심각하고 복잡한 문제입니다. 이 둘이 가로막고 있으면 여러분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두 가지 장애물이 있으면 신앙의 기쁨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기계적으로 의무적으로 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고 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걸림돌들이 반드시 제거되어야 하는 거죠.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해결책은 20절에 나옵니다. 20절 중요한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아멘. 자, 보십시오. 우리 마음보다 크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정죄감으로부터 해방될 수도 있고 교만함도 깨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먼저 간략한 내용이기 때문에 교만함부터 다루어 보죠. 이 하나님 때문에 교만함이 어떻게 무너질 수 있습니까? 아, 나는 이 정도 형제 사랑을 실천하고 있으니 난 얼마나 괜찮은 신자인가. 이러한 교만에 빠져 있는 사람은 우리의 마음보다 크신 하나님, 그리고 모든 것을 꿰뚫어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변화가 일어나게 되겠죠. 보통 교만에 빠진 사람은 내 신앙 양심이 부르짖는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냥 무시해버리거든요. 그 교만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이더라도 낌새를 느끼는 것은 분명히 있거든요. 내 안에서 양심의 외침이 있고 그 낌새는 느끼게 됩니다. 하물며 우리 마음보다 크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내가 있음을 어느 순간 그것을 자각하게 될 때에 그 사람은 낌새를 느낌에 멈추지는 않겠죠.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가, 이런 생각 자체가 얼마나 큰 착각이고 교만함이었던가 깨닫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아니면 도무지 설 수 없는 자신의 연약함과 죄악됨을 발견하게 되고 통회하고 자복하며 깨어지는 그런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함을 깨뜨리는 우리 마음보다 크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철저하게 나 자신에 대해서 실망해야 됩니다. 아니, 나 자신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대해서도 철저한 실망이 있을 때에 온전한 소망이 우리 안에 임하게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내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 아니 연약한 정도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무능한지를 깨달을 때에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우리 삶에 유입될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우리 중에 경솔하고도 헛된 자기 만족에 빠져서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의 폐부를 찔러 쪼개시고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 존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고 그 어떤 것도 감출 수 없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정직히 세우심으로 참된 회복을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만함은 깨어져야 됩니다. 또 다른 방해물이 무엇입니까? 정죄감입니다. 정죄감. 20절에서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한다라는 말은 이 정죄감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라는 그런 정죄감에 묶여있는 사람에게 신앙의 기쁨은 발견되지 않습니다.
예배도 찬양도 기도도 봉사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런 행위들은 할 수 있어요. 행위들은 할 수 있지만 그 행위들 안에서 의미와 기쁨과 평안은 발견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괴롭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니, 기쁨도 없고 의미도 없는데 그 하는 행위들 안에서 어떤 만족이 있겠습니까? 너무나 괴로운 신앙생활입니다. 오늘은 형제 사랑이 주제이니까요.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아, 나는 형제를 제대로 사랑하지 못했다. 죄책감이 내 안에 있는 겁니다. 아이고, 우리 목사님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지. 또 지낸다 이러지 마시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런 칭찬을 제가 받았을 때 제 안에 무슨 마음이, 어떤 마음이 일어날까요? 아이고, 성도님이 내 마음의 추함을 본다면 저런 칭찬하겠나? 나를 좋아하겠나? 나를 신뢰하겠나? 뭐 그런 생각이 일어나게 되겠죠. 신앙 양심이 내 안에서 책망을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 아닙니까? 야, 너는 제대로 사랑한 적 없잖아. 믿음의 지체들을 위해서 네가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한 적이 있기나 하냐? 너는 그냥 울타리 치고서 울타리 안으로 새로운 존재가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잖아. 끊임없이 밀어내고 귀찮아했잖아. 네 프라이버시 침해한다고 교회 안에서도 선을 지키라고 끊임없이 요구했던 게 너 아니냐? 말로는 기도할게요, 집사님. 말만 하고 네가 진짜 마음 쏟아가지고 그 지체를 위해서 기도해 본 적이 한 번이라도 있냐? 우리 마음이 책망을 하는 겁니다. 이 책망이 강하면 얼굴 화끈거리는 정도에 멈추지 않겠죠. 정죄감에 사로잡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귀한 자녀라는 그 신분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 정죄감으로부터도 우리는 어떻게 놓임받을 수 있을까요? 유일한 해결책, 근원적인 해결책은 다시 한번 우리가 보아야 되겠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절망했던 우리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때문에 소망 가운데 일어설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여러분 잘 보셔요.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교만한 인간은 책망하시고 깨뜨리시고 낮추시지만 또한 그 하나님은 정죄감에 빠져서 그렇게 낙심해 있는 당신의 자녀들의 축 처진 양 어깨 위에 하나님의 강한 손을 얹어주셔서 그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 거예요. 두 가지 측면에서 설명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이 말은 감출 것 없는 그 하나님이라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 말씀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사랑과 은혜와 긍휼하심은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배신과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죄악을 덮고도 남는다라는 의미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성도의 존재와 그 정체성은 우리의 감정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좀 감정적으로 괜찮고 컨디션 괜찮으면 하나님의 자녀인 것 같다가 내 컨디션 별로면 자녀 아닌갑다. 내 감정 위에 세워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 감정과 내 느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원 불변하신 말씀과 그 약속 위에 선포되어진 그 하나님의 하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포된 그 메시지 위에 약속의 말씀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패하지요. 우리 모두는 실패합니다. 형제 사랑에 실패했다라는 죄책감이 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십자가 사랑을 경험했다고 말은 잘하면서도 그 사랑으로 우리는 다른 이들을 사랑하지 못했을 때가 너무너무 많은 거죠. 그렇게 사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변명을 하면서 거부하고 끊임없이 유보해오면서 살았던 것이 우리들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은혜는 그러한 우리의 실패와 죄악과 배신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안아버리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우리의 정죄감과 하나님께 용납받지 못한다는 온갖 어두운 생각과 부정적인 감정들 모두를 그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 굴복시키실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의 결단이, 믿음의 결단이 이 시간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clears throat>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의 하나님으로 다가오시는 거죠. 우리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 다 아신데 라고 할 때에 위축되기 쉽지요. 와, 하나님 다 아신다는데 위축되고 숨고 싶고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가장 먼저 올라오겠지만 역으로 생각해 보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한없는 위로의 하나님으로, 우리의 아버지로 우리의 병들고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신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평가합니까? 어떻게 판단합니까? 우리가 하는 말과 우리가 하는 행동들을 보고서 우리가 아, 저 사람은 어떤 사람, 그렇게 사람들은 우리를 평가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미처 드러나지 못한 우리의 숨은 동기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 그 마음과 열정, 아무리 작고 미비하고 희미하더라도 꺼지지 않고 내 안에 빛나고 있는 아버지를 닮고자 하는 진실된 소원까지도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우리는 다 불초소생이죠. 김교신 선생님이 불초신자라는 표현을 사용했는데, 우리는 아버지 부모의 덕망을 드러내지 못해서 불초소생, 불초신자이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끊임없이 실패하고 아버지를 삶으로 드러내지 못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는 우리들을 바라보시는 우리 아버지의 눈빛은 정죄의 눈빛이 아니라 긍휼과 연민과 사랑의 눈빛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될 때에, 발견하게 될 때에 우리 안에 소망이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걸 보셔야 돼요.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이 성전 못 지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만 품었는데 하나님이 그 마음 품은 것을 보고 기뻐하셨다라고 했어요. 하나님 그런 분이시나. 우리가 실천하지 못했더라도 한숨 짓고 불초소생입니다 탄식하는 그 탄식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싶은 그 작은 소원을 하나님은 발견하시는 거죠. 그거를 끌어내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정죄감으로 벗어나게 될 줄, 정죄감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지리도 말을 듣지 않고 내 욕심과 내 고집대로 그렇게 행하는 어리석은 양 같은 우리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사랑해 주시고 우리 주님은 우리 각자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나의 머리털 숫자까지도 카운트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각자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각자의 이름을 자신의 손바닥에 새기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의 언약 안에 여러분 자신이 있음을 이 시간 확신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보다 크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이 한 주간 살아가면서 여러분 끊임없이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모셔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교만함과 헛된 자랑은 내려놓을 수 있게 될 것이고 겸손히 더 큰 은혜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동시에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여러분 위로받으시고 우리를 올가매고 있는 그런 정죄감으로부터 해방되어 이 한 주간 참 기쁨과 참 자유 가운데 아버지를 드러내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